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오늘도 현현기경 30번 문제. 문제 제목이 번운복우세. 흑이 버틴다면 패로 하는 수도 있겠으나 어떻든 무리가 되겠다. 자, 백의 제1착은 어디일까? 자, 여러분, 요 문제도 참 재밌습니다. 이 백이 자체적으로는 지금 살 수가 없죠. 자체적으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를 놓으면은 뭐 치중 가서 안 되고, 그쵸? 뻗어도 치중 가서 안 되고. 자, 과연 그러면 어떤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뭐 보통 껴붙이는 수들 많이 하시는데, 이거는 뭐 그냥 이런 식으로 나서 여기서는 집이 안 되니까, 그죠? 뭐 놓으면 젖히고, 너무 먹여치기 해서, 뭐 이거는 부족이죠. 책략 부족이라고 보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문제를 이제 한번 풀어보는데, 요게 선수가 되면은 살 수가 있죠. 그러니까 선수 되는 것을 항상 머릿속에 그리라 그러는데, 여기는 지금 껴붙여서도 안 되고 가만히 한번 끊어봅니다. 그러면 뭐 이거는 다른 수가 없어서 잡는 건데, 처음에는 이제 꼼수처럼 접근을 하는 겁니다. 이게 수읽기가. 그 다음에 이렇게 단수를 한번 쳐봅니다. 자, 왜 꼼수라 그러나요? 요 뻗어주길 바라는 거죠. 그러면 어디가 선수가 돼요? 요게 선수가 돼서 요렇게 살겠다는 달콤한 생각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흑은 뻗질 않죠. 이게 선수가 되면서 하니까 이제 땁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선수가 되죠. 여기까지는 뭐 누구나 풀 수가 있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인데, 뭔가 좀 요 흑 모양이 조금 뭔가 좀 요 자충이 돼갖고 여기 뭐 약점이 보이시죠? 여러분들 요런 게 느낌상으로 와야 돼요. 일단은 여기를 한번 있습니다. 그럼 요 치중 오겠죠? 자, 이때 여기를 있는 거는 아무 수도 안 됩니다. 여기에 영향력을 안 미쳐요. 여기를 가만히 뻗습니다. 그럼 당연히 먹여치겠죠. 자, 여러분 여기서 한번 수를 찾아보세요. 문제가 여기서부터 백이 두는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수상전을 할 때 일선의 급전은 입구자 이런 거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형태가 많이 나오면은 수가 많이 나요. 자, 지금도 요 한 칸 띱니다. 이거 단수 쳐서 죽는데 뭘 하냐고. 여기 입구자로 끊어지잖아요. 이런 형태 모양은 일단 여러 가지 수를 만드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요 일선에 이렇게 입구자로 이렇게 이선으로 끊어지는 건 그럼 따먹죠. 단수 칩니다. 따먹죠. 그 다음에 가만히 젖힙니다. 자, 여기를 놓으면 젖혀서, 자, 보세요.
다 죽었죠. 흑. 그럼 막습니다. 여기를 젖힙니다. 따먹으면 나갑니다. 다 죽었죠. 여기도 자충. 여기도 자충. 이 입구자 끊어놓으니까 이렇게 양자충이 되는 겁니다. 다시 여러분 보세요. 다른 수가 없어요. 백은 어차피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껴붙이는 수는 좀 재미가 없다 이거죠. 사실은. 아무런 느낌, 뭔가 이 흑 모양에 약점이 없죠. 근데 여기 가만히 하나 끊어 놓는 거는 아, 이렇게 뻗어주길 바라면서 한 건데 땄죠. 단수 치고 놨죠. 뭔가 좀 자충의 의미가 있죠. 흑 모양에. 그 다음에 요거 선수니까 치중하게. 그러니까 흑도 여기서는 단수 치고 살려줘야 됩니다. 아, 단수 칠 때 흑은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아, 백은. 그쵸? 여기로 왔을 때 살려주고 둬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치중으로 와서 욕심을 부립니다. 자, 이때 여러분 여기서 명심하세요. 어떤 수? 뻗는 수. 요 입구자로 끊기 위해서 치중을 할 때 이 수. 이런 데 놓을 수는 없죠. 연결하니까. 이거는 그냥 잡히니까 잡을 때 입구자로 끊는 수. 따먹으면 단수. 따먹을 때 가만히 젖힙니다. 이걸로 아웃입니다. 자, 여기로 오면 단수 쳐서 아무것도 안 되고 뻗거나 한 칸 뛰면 되는 거고요. 그쵸? 여기로 오면 여기로 와서 양자충으로 백이 삽니다. 그러니까 최선의 수는 뭐다? 7번 났을 때 살려준다. 살려주고 둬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 30번 문제 풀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 31번 문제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